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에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정부지원금 삼백삼십만 원과 자녀 일 인당 팔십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한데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이 정보를 놓치면 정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에서 작년까지만 해도 삼십만 원을 지급했지만 올해부터는 삼십만 원을 더 추가로 지급해 본인 통장 계좌로 지급하는데요. 오늘은 정부에서 직접 본인 통장으로 현금 지급하는 이것에 대해 정확하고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누구에게 지급하며 신청기간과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며 지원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오월부터 정기 신청이 시작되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입니다. 근로장려금이란 간단하게 말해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사업자, 종교인 가구에게 정부에서 현금으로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근로장려금 지원 대상으로는 근로자, 사업자, 종교인 중 소득이 있는 가구 중 소득 재산 요건을 충족하는 가구가 대상입니다. 우선 가구별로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나뉩니다. 단독 가구는 배우자, 부양자녀 및 부양직계존속이 모두 없는 가구를 말하며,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 십팔 세 미만 부양자녀 또는 부양직계존속이 있는 가구를 말하며, 맞벌이 가구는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재산 요건도 봅니다. 재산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여야 하며 소득 요건도 봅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일 년 총소득이 이천이백만 원 이하, 호벌이 가구의 경우 삼천이백만 원 이하, 맞벌이 가구의 경우 삼천팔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근로장려금 최대 지급 금액입니다. 단독 가구에 해당되시면 최대 백육십오만 원을 지급하며, 호벌이 가구는 최대 이백팔십오만 원을 지급하며, 맞벌이 가구는 최대 삼백삼십만 원을 현금 지급합니다. 다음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기간은 오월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하시면 구월에 지급하며, 신청 방법은 인터넷 또는 모바일 앱 홈택스로 신청하시면 되며, 또는 세무서로 전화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자녀장려금입니다. 자녀장려금 지원 대상으로는 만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녀가 있으며 근로소득, 사업소득, 종교인 소득 중 소득 재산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가구가 대상입니다.
소득 기준은 연간 총소득 기준금액이 사천만 원 미만인 가구가 대상이며 재산요건은 이억 사천만 원 미만인 가구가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자녀 일 인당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을 지급하며 신청기간은 매년 오월에 신청해 구월에 지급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전자번호를 받았다면 전자신청을 하시면 되며 또는 인터넷이나 모바일의 홈택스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나라에서 주는 정부지원금, 근로장려금 최대 삼백삼십만 원과 자녀장려금 일 인당 팔십만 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월에 근로장려금 자격 대상이 된다면 꼭 신청하셔서 현금 지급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로장려금 자격 요건과 신청 방법, 지급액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 홈택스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